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더우시죠? 아, 올해는 봄이 없고 바로 여름으로 건너뛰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아, 많이 덥습니다. 아, 건강히 유의하시기를 아, 기원드리면서 아, 한 가지 말씀드릴 점이 있어서 아, 소개해드립니다. 아, 제가 그동안 아, 이천오 년 삼월부터 네이버 블로그에서 아, 국내 최초로 경제경영 블로그를 운영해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아, 예, 유월부터 역시 아, 국내 최초로, 뭐 국내 최초가 되겠죠. 뭐 아직까지는 없으니까 아, 뉴미디어 개념을 도입한 아, 심층 컨텐츠를 아, 제작해서 어, 새로운 경제경영 플러스를 아, 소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기존의 경제경영 플러스는 뭐 경제경영 전반을 다 망라한 어, 좀 보편적인 주제였습니다. 아, 그러나 아, 이번에는 어, 선택과 집중을, 집중에 의한 아, top-down 방식에 의한 그 특화된 아, 주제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될 예정인데요. 어, 벤처 엠앤에이 자문의 전문 영역으로 어, 제가 좁혔습니다. 그러니까 제 전공 분야가 이제 앞으로 세부 전공 분야가 아, 벤처 엠앤에이 전, 어, 자문이 이제 되는 거죠. 아, 또, 어, 또, 어, 관련 그 엠앤에이, 아, 업계에 계시는 음, 분들과 함께 그 엠앤에이 네트워크도 이제 어느 정도, 어, 뭐 아직은 미흡하지만 이제 구성이 되었고요. 아, 기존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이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성원해 주셨고, 어, 또 많이 또 그 잘했다, 아, 또 많이 또 칭찬도 해 주셨던, 어, 주식, 어, 관련 그 시황, 어, 업종, 종목까지 많이 기다리셨죠? 왜 이렇게 이, 어, 좋아하시, 이쪽을 이렇게 많이 선호하시는지, 에, 아마 이제 다른 뭐 증권사 리포트라든가 뭐 또 뭐 증권 방송이라는 게 있죠. 기타 등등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만, 증권 정보에 관해서 많은 정보를 주고 있지만 아마, 어, 그다지 신뢰도가 좀 나, 낮기 때문에 아마 그렇지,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그 업종 중에서 아, 엠앤에이 인수합병 관련 종목으로 어, 기존 뉴스와 신문보다 한층 어, 전문화되고 어, 학습화된 아, 그런 컨텐츠로 이제 앞으로 꾸밀 예정입니다. 아, 아마 보시면 아마 많이 어, 좀 다르다, 그런 점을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수많은 방대한 그 자료를 제가 이제 에, 버리질 않고, 저는 잘 버리질 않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제, 저, 저도 이제 서재가 있는데, 아우, 뭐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제 페이스북 그 표지도 보면, 어, 제 대학 노트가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에, 아직도 저는 거의 다 갖고 있어요. 어, 통계학 개론만 제 블로그에다가 이렇게 컨텐츠화 했는데, 에, 그 이외에 뭐 확률론, 표본론, 다변량 분석, 뭐 결정이론, 하여튼 뭐 등등등 아직도 제가 노트에 그대로 갖고 있는데, 어, 진짜 너무 어려워요. <laughs> 예. 무슨 뭐, 저, 뭐, 뭡니까, 이게. 증권 분석사니 뭐 이런 시험은 뭐, 에, 제 노트를 보니까 이건 뭐 너무 쉬운 거야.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참 저는 그래서 이 책 선물이 가장 걱정이 돼요. 예. 선물을 주셨는데, 이 책을 둘 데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깨끗이 보고, 어, 중고서적으로 이제 직행할 수도 있다는 <laughs> 점, 그 점, 예, 양해 말씀 드리고, 어, 서재를 또 월세를 주면 어떨까, 이제 그런 생각도 가끔 해요. 예. 그, 이, 이, 이제 경제학에서는 이것을 이제 암묵적 비용이라 그러죠. 예. 아무리 이제 자기의 집이라도, 어, 임대를 했다 하더라도, 어, 자기 집에, 자기 건물에 임대를 했을 때, 아, 임대료가 안 들잖아요. 그러나 경제학에서는 암묵적 비용이라 그래서 또 그런 용어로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 이제 인터뷰할 때 대부분 이렇게 뒷배경에 그 막 책, 서재, 막 이렇게 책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이렇게, 어, 이제 좀 이렇게 과시하는 듯한, 나 이렇게 많은 책을 공부했다, 읽었다 이거죠. 어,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다. 이제 컨텐츠 시대입니다. 예. 그래서 자신이 만든 그런 컨텐츠, 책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컨텐츠를 영상이나 슬라이드로 이제 그 흐르는, 예, 그런 이제 시대가 올, 올 것이고, 어, 이미 왔다고 저는 이제, 이제 생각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엠 앤 에이 업계를 보면요, 어, 보통 이제 책이나 논문, 뭐 리포트 형태의 자료는 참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 미디어 형태의 그 심층 어떤 그 심도 있는 그런 컨텐츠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엠 앤 에이 그 속성상 본질적으로 어떤 비밀스러운 어떤 confidential한 어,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에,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국내 최초로, 어, 어떤 미디어 형태의, 어, 에, 어, 엠 앤 에이 관련해서 이제 앞으로, 어, 이제 유월부터 이제 시작을 할 예정인데요. 어, 그동안에 이제 뭐 제가 이제 블로그라든가, 어, 여러 이제 쭉 그 해왔기 때문에, 에, 제가 이제 앞으로 별 무리 없이, 아, 쭉 열심히 한다면 아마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전문 필진으로 아마 자리를 잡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뉴 미디어의 개념을 뉴 미디어는 일관 제철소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일관 제철소가 뭐죠? 우리가 쇳물을 녹여서 하나의 완성된 그 철, 철강, 철 그, 어, 뭐 포스코라든가 현대제철 보면 그 철강 제품이 이제 완성이 되지 않습니까? 한 공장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 미디어, 뉴 미디어는 텍스트에서 동영상까지, 또 빠른 뉴스에서 심층 뉴스까지 원스톱으로, 원스톱으로 진행되는 것이죠. 어, 이제 속보라 그러면 이제 기존의 뉴스 개념이죠. 그렇죠? 이제 기존의 미디어가 이제 담당을 하게 될 텐데요. 이제 예를 들면 뭐 연합뉴스라든가 또 뭐 와이티엔 등등 이제 그런 뉴스 통신사에서 이런 속보 빠른 뉴스는 담당을 하고, 심층 뉴스는 이제 각 분야, 정치, 경제, 사회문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제 담당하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빠른 뉴스와 심층 뉴스 이렇게 이, 크게 이대별되는 이제 그런 그 미디어의 개념으로 앞으로 이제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아주 많이 덥, 덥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월도 어느덧 이제 마지막 주로 이제 치닫고 있는데요. 아, 이제 다가오는 여름 늘 건강하시고, 어, 예전보다 많이 제가 이제 그 신경 쓰지 못하더라도 좀 많이 좀 이해해 주시고, 어, 대신에 좋은 컨텐츠로, 어, 여러분께, 에, 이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 내수 경기가 이제 어, 이천 년대 중반 들어서면서 굉장히 어려워졌, 어려워졌죠. 특히 이제 이천팔 년, 아, 가을 무렵부터 이제 우리 서울이 어두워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부터 제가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이 내수 경제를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많이 이제 연구를 했는데요. 아, 이제 앞으로도 국내 내수 시장은 조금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 절대절명의 시기에 어, 저희 컨텐츠가 아, 그 제가 이제 모토로 어, 내건 것처럼 어, 경제 회복의 에, 불씨에 아, 저의 조그만 노력이 경제 회복의 불씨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후원도 받고 있으니까요. 후원도 좀 해주시고요. 예, 후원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양해의 말씀을 드리면, 어, 제가 이제 이렇게 강의나 책을 또 쓰기도 하고 하, 이제 강의를 하는데, 아, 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연예인들이 뭐 행사나 공연 뭐 이런 거 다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어, 요즘엔 그 강의도 인터넷 강의예요. 그래서 뭐 한 일, 이 주 정도만 이렇게 학원에서 촬영하면 되니까, 어, 뭐 혹시 저의 그 어떤 책이나 강의를 뭐 인터넷상에서 혹시 보시더라도, 어, 그냥 수입적인 면 때문에, 예, 그쵸? 예, 수입적인 면 때문에 그냥 하는 거다. 아, 그건 그렇게만 좀 이렇게 생각하시고 개념치 마시고, 어떤 엠앤에이 자문, 음, 벤처 엠앤에이 자문 쪽에 방점을 이제 두고 그쪽에다가 이제 관심을 이제 집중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이제 세부 전공 분야는 벤처 엠앤에이 자문이 되는 거죠. 그 점 잊지 마시고요. 아, 그래서 기존 그 저희 네이버 블로그라든가 이제 일부 미디어 블로그에도 이제 유월부터는 이제 시작이 됩니다. 어, 시작이 되고, 어, 또 이제 다른 곳에서 이제 혹시 문의가 들어오면, 아, 또 요청이 들어오면 적당히 이제, 아, 제가 검토를 해서 이제 계약을 해야겠죠. 계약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더운 여름 늘 건강하시고, 어, 저의 이제 앞으로의 그 진행하게 될 컨텐츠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 어, 영상을, 어, 이제 지금까지 드렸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어, 편안한 시간 되시고, 어, 본격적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어, 서서히 베타 버전식으로 해서 시작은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는 유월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요. 아, 시청해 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